반갑습니다. 이수부동산입니다. 오늘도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토지가 되겠는데요. 현재 제가 서 있는 여기는 물건지 바로 앞에 계곡이 있어서 보여드리고 물건지로 이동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으로 오늘 매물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건너가서 현장을 돌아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적한 2차선 지방도로이며 본토지는 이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좀 전에 보신 계곡 상류 쪽에서 수로관을 통해 농업용수로서 공급이 되고 있으며 본 토지를 따라 수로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에는 시설하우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수로관을 통해서 농업용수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2차선에서 진입이 가능한 곳인데요. 차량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폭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통로에는 지상물과 농자재가 놓여 있으나 소유자분께서 이용 중이시며 매매 시에는 말끔하게 정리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오늘 매물 공부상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개발이 용이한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공부상 면적은 745평이며 포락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본 토지에는 현재 시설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매매 시에는 철거가 원칙이며 만약 매수자분께서 필요한 경우라면 별도 협의사항으로 하겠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임야를 뒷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수로가 설치되어 있는 방향이 남향으로서 햇살이 잘 들고 있으며 조망 또한 시원하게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경계지로는 수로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하우스에서 재배되고 있는 농작물의 농업용수로서 사용하고 있으십니다. 토지의 상태는 평탄지로 유지가 되어 있으며 건축행위에는 문제가 없으십니다. 건축 시에 꼭 필요한 정화수로와 배수관로 설치에도 문제가 없으며 2차선 도로 밑으로 광역상수도가 지나가고 있어 상수도 인입도 가능하십니다. 전기와 인터넷도 가능하여 보입니다. 입구를 따라 들어오시게 되면 아늑하게 나지막한 산자락이 포근하게 감싸안은 형상이며 임야는 소나무 군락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쪽의 이웃 경계지와는 3m 정도 높게 조성이 되어 있어 조망권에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봐도 탐낼 수 있는 집터자리로 보입니다. 하우스 높이 때문에 주변 환경이 한눈에 잘 들어오지는 않는데요. 하우스 앞쪽으로 시원하게 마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소유자분의 말에 의하며 집터자리로서 과거에 많이들 원하셨다고 하십니다. 지리적이나 풍수적으로 편안한 집터자리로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뒷산은 경사도가 원만하면서도 나지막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협오시설은 없으며 청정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접근성 또한 좋은데요. 둔내역과 새말IC에서 차량으로 7, 8분대 진입이 가능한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 이렇게 간략히 설명드렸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